아, 오늘 고린도후서 우리 사 장 십육 절과 십팔 절 말씀을 가지고 주님의 대답 속에 있는 비밀이라는 제목으로 한번 은혜 나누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십팔 절, 여러분께서 피피티를 보시던 제가 나눠준 교절 보면서 우리의 말씀을 받기 원합니다. 삼 절 시작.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명하여 이 돌들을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셨니라. 하나니 아멘. 우리는 이 구절을 아마 거의 외우다시피 많이 들었을 것이고 설교를 통해서 많이 들었으리라 믿습니다. 그러나 여러분께서 들었던 설교를 잠깐 내려놓고 새로운 마음으로 우리 말씀을 들을 때 오늘 주님의 음성을 듣는 그런 축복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아주 간단하죠. 삼 절은 뭡니까? 마귀가 사십 절, 사십 일 동안 금식한 예수님께 와서 한 요구죠. 그리고 사 절은 그 마귀의 요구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입니다. 길이는 아주 짧지만 음, 이 말씀은 여러분 우리에게 깊게 묵상하면 실로 엄청난 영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음을 봅니다. 그러면 우리 말씀의 본문의 말씀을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기독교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가지고 살아갑니까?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세상 것이 필요하지만 과연 우리의 세상 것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세상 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다가가는 것이 방해가 되는 것이 있는가 한번 생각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리스도, 즉 하나님을 믿는 우리 모든 크리스천, 당연한 문제와 해결, 원인과 해결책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있음을 봅니다. 먼저 기본적으로 생각해보고자 하는 것은 마귀가 와서 예수님께 요구했는데 그 요구의 본질을 아는가입니다. 혹시 여러분 아십니까? 그 마귀의 본질이 무엇일까요? 이 문제가 중요한 것은요, 그 이유는 지금도 마귀는 우리에게 같은 요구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가 마귀의 요구 속에 들어있는 그 본질적인 의미를 모른다면 여러분과 나는 이 마귀와의 전쟁에서 어려움을 당할 수 있기에 그러합니다. 여러분, 모르면 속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이 마귀의 요구를 분명히 refuse, 거절했습니다. 보세요. 사십 일 금식하고 주렸음에도 불구하고 돌을 가지고 떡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이 마귀의 요구를 거절했다는 것은 예수님은 이 마귀의 요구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마귀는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이 똑같은 수법으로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대부분의 크리스천, 우리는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이 마귀의 요구를 가지고 있는 이 유혹의 본질은 여러분 모르게 우리는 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영적으로 시각으로 보면 이 마귀의 유혹에 넘어간 사람들. 근데 문제는 even Christians, 우리 예수를 믿는 구원받은 이 그리스도인 중에서도 영적의 무지로 말미암아 이 마귀의 유혹에 넘어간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속한 사람이든 그리스도인이든 이 마귀의 유혹에 잘 넘어가는 이유는요, 이 마귀의 유혹이 마귀가 가지고 있는 무기 중에 가장 무서운 무기이기에 그렇다는 것이죠. 야, 이거를 너에게 줄게. 야, 오늘 교회 쉬어도 되잖아. 뭐 꼭 매주 새벽에 일어나야 될까? 뭐 등등. 마귀는요, 조금 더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가지고 오는데 특히 물질적인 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와서 유혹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유혹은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에게 사용한 성공한 무기요, 마귀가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했을 때 첫 번째 사용한 무기입니다. 그만큼 이 마귀의 입장에서 보면 중요한 무기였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반드시 이 유혹의 본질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귀의 유혹을 이해하려면 먼저 복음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데요. 자, 윤리적인 시각으로 보면 죄가 아닌 것이 복음적인 시각으로 보면 아주 흉악한 죄가 됨을 알 때 비로소 이 마귀의 유혹의 본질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책망한 반면에 세리와 창기에는 뭐라고 했습니까? 친구라, 즉 친구처럼 대했습니다. 자, 이 예수님의 행동을 그 당시 유대인들은 이해할 수 없었고 예수님을 향해 그래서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분노를 드러냈던 것입니다. 윤리적으로 시각으로 보면 바리새인들이 세리나 창기보다 더 나아 보였습니다. 그러나 복음적인 시각으로 본다면 바리새인들은 예수를 무시하고 대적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죄인을 부르러 왔는데 바리새인들은 자기의 의를 소유하고 있었기에 예수님이 필요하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세상이 그렇지 않습니까? 본인들의 의라 생각하기 때문에 혹시 그들은 예수님을 찾지 않지 않는 것일까요? 또 우리가 이 본문을 이해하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로 인도해서 만나를 가지고 사십 년 동안 가르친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출애굽기 십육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 만나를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 가지 교훈을 주었습니다. 무엇일까요? 하나는 순종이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순종을 가르쳐주고 또 우리의 인생에 그들의 삶이 은혜임을 가르쳐주고자 그들을 사십 년 동안 우리 세상 말로 뺑뺑이를 돌린 것입니다. 보세요. 날마다 하루를 먹을 만큼 가져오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들은 더 가져옴으로써 다음날 되면 냄새가 납니다. 혹시 이것이 우리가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하여 하나님은 순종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또한 안식일에는 나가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일을 하지 않으시기에 얻을 것이 없다고 하였지만 그들은 만나를 가지러 나갔습니다. 그들은 안식일을 만나를 거두지 못함으로 어제 거둔 것이 자기의 공로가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를 배웠던 것이었습니다. 혹시 우리는 매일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결국 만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순종과 은혜를 가르친 도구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 살면서 이 순종과 은혜를, 그 개념을 몰랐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떠난 모든 사람들에게 순종과 은혜는 상관이 없는 단어였습니다. 하나님 없이 산다는 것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자기 멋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어떻게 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힘으로 살지 않고 자기의 힘으로 사는 삶. 그런데 여러분, 기독교는 순종과 은혜 없이 사는 삶을 죄라고 합니다. 즉, 만약 어떤 사람이 윤리적인 문제가 없을지라도 이 순종과 은혜와 상관없이 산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사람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적인 시각입니다. 우리는 이 영적인 법칙을 가지고 마귀의 요구를 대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지금 마귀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돌을 가지고 떡을 만들라라는 것은 여러분 기억하세요. 하나님으로부터 독립된 삶을 살라는 것이었습니다. 마귀는요, 오늘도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똑같이, 야, 이거 괜찮아. 네가 알아서 해. 뭐 조금 그러면 어때? 즉 돌을 가지고 떡을 만들라. 즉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순종과 은혜가 없다면 그 사람은 여러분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Even Christian, 여러분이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 이것이 은혜가 아니라고 할 땐 여러분, 여러분이라도 똑같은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순종과 은혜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권위와 통치로 그리고 공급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순종과 은혜는 일차적으로 윤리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왕 되심과 공급자 되심을 인정하는 영적인 행위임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즉 마귀의 유혹을 간단하게 한 장면으로 만들면 내 자신의 능력으로 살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유혹을 넘치, 즉 넘어지는 것은요, 거기에 자기의 영광이, 내가 했잖아 라는 영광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기의 능력으로 자기의 문제를 해결한다면 여러분, 사람들은 그 사람을 대단하다 또는 존경하고 부합니다. 즉 하나님께 돌려야 할 영광이 자기에게 돌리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자기의 능력으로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아멘. 여러분, 그리스도 삶이란 하나님의 통치권을 인정하는 순종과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인정하는 은혜의 지배를 받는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그러기에 여러분과 나는 자랑이 아니라 감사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순종과 은혜가 없으면 여러분 무엇이 나올까요? 자랑이 나옵니다. 내가 한 것이 무엇이다 자랑할 때 그것은 하나님께 영광 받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랑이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예전에는 이랬는데 라고 하는 그 자체부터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뺏는 삶을 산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반면에 순종과 은혜가 있으면 무엇이 나올까요? 감사가 나음을 믿으시고 오늘도 이 하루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삶, 하나님이 주신 이 하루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그런 삶을 사시기를 소망하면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나아갈 때 하나님 저를 다시 한번 내려놓기 원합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하고 기도할 텐데요. 오늘 아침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래 임명숙 권사, 아, 전도사님께서 우리 아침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끝나고도 기도할 텐데요. 우리 주여 한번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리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나갑니다. 주여!